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마음은 다스리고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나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하면 괴로움이 따르리니 마치 소와 말걸음에 수레바퀴가 따르듯 하리. 모든 것을 마음은 다스리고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하면 즐거움이 따르리니 마치 그림자가 꼴을 따르듯 하리. 나를 욕했다. 나를 때렸다. 나를 이겼다. 내 것을 훔쳤다. 이러한 생각을 품은 이에게는 원한이 가라앉지 않으리라. 나를 욕했다. 나를 때렸다. 나를 이겼다. 내 것을 훔쳤다. 이러한 생각을 품지 않은 이에게는 원한이 가라앉으리라. 이 세상에서 품은 원한은 원한으로 갚는다고 풀어지지 않으리니 원한을 버릴 때에만 풀리리라. 아, 변치 않을 영원한 진리여. 우리는 이 세상에 죽어야 할 존재임을 깨닫지 못하는 이가 있다. 사람이 만일 이것을 깨달으면 모든 싸움이 사라지리라. 더러운 것을 깨끗하다고 보면서 살며 오관의 욕구를 삭이지 못하고 음식을 절제하지 못하고 게으르면서도 근면치 못한 사람은 마치 바람이 약한 나무를 넘어뜨리듯 악마가 쉽게 정복한다. 더러운 것을 더럽게 보면서 살며 오관의 욕구를 잘 삭이면서 음식을 절제하고 굳은 신념을 지니고 근면 정진하는 이는 마치 바람이 바위산을 정복할 수 없듯 악마도 정복할 수 없다. 더러운 것을 버리지 못하면 수도승의 옷을 입으려 할지라도 절제와 진실이 없기 때문에 입을 가치가 없으리라. 더러운 것을 버리고 온갖 계명을 지키고 절제와 진실을 지닌 사람은 참으로 수도승의 옷을 입을 자격이 있다. 만물의 본질이 아닌 것을 본질이라 생각하고 만물의 본질을 본질 아닌 것으로 보는 사람은 그릇된 생각에 서서 본질에 이르지 못하리라. 만물의 본질이 본질인 줄 알고 본질 아닌 것을 본질 아닌 줄 아는 사람은 바른 생각에 서서 본질에 이르리라. 마치 허술하게 지붕을 이은 집에 비가 새듯 수양을 쌓지 않은 마음에는 탐욕이 스며든다. 마치 지붕이 잘 덮인 집에 비가 새지 않듯 수양을 쌓은 마음에는 탐욕이 스며들지 못한다. 몹쓸 짓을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슬퍼하고 저 세상에서 슬퍼하고 두 곳에서 슬퍼한다. 자기의 더러운 행실을 보고 그는 슬퍼하고 괴로워한다. 착한 일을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즐거워하고 저 세상에서도 즐거워하고 두 곳에서 즐거워한다. 자기의 깨끗한 행실을 보고 그는 즐거워한다. 몹쓸 짓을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괴로워하고 내세에서도 괴로워하고 두 곳에서 괴로워한다. 몹쓸 짓을 했다며 괴로워하고 지옥에 떨어져 다시 괴로워한다. 착한 일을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즐거워하고 내세에서도 즐거워하고 두 곳에서 즐거워한다. 착한 일을 했다며 즐거워하고 하늘나라 가서도 더욱 즐거워한다. 가령 많은 경전을 외울지라도 방종하여 실천하지 않는 자는 남의 소만 세고 있는 목자일 뿐 수도자가 되지 못한다. 가령 적은 경전을 외울지라도 법을 따르고 탐욕, 노여움, 헤매임을 버리고 바른 지혜가 있고 마음의 자유를 얻고 이 세상과 저 세상에 얽매이지 않은 이는 참된 수도자가 된다. 게으르지 않음은 영원히 사는 길이요. 게으름은 죽음의 길이다. 게으르지 않은 이는 죽지 않겠지만 게으른 이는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이 이치를 분명히 알고 거스르지 않는 달인은 게으르지 않음을 즐거워하고 성인의 경지를 즐기리라. 생각을 깊이 하고 참을성 있고 항상 힘써 애쓰는 어진이는 가장 높은 자유와 행복이 있는 열반을 얻으리라. 애쓰고 깊이 생각하고 행실이 깨끗하고 신중하게 행하고 스스로 억누르고 법에 따라 사는 근면한 사람은 그 영광이 더욱 빛나리라. 애쓰고 부지런하고 깊은 자제로서 억누름으로 지혜가 있는 이는 홍수도 밀어낼 수 없는 섬을 쌓아야 하리. 어리석어 슬기 없는 이는 게으름에 빠지고 슬기 있는 이는 귀중한 재산을 지키듯 부지런함을 지킨다. 게으르지 말라. 쾌락을 가까이 말라. 정욕에 가까이 말라. 게으르지 않고 깊은 생각을 하는 이만 큰 안락을 얻으리라. 어진 이가 부지런하여 게으름을 물리칠 때 지혜의 높은 탑에 오르고 근심을 떠나 근심하는 어리석은 무리를 내려다본다. 마치 산에 오른 이가 땅에 있는 사람들을 내려다보듯 게으른 무리 가운데서 부지런하고 잠자는 무리 사이에 깨어있는 어진이는 빠른 말이 느린 말을 앞질러 달리듯 나아간다. 마가반 신은 부지런함으로써 모든 신의 으뜸이 되었다. 부지런함은 찬미를 받고 게으름은 언제나 비난을 받는다. 부지런함을 즐기고 게으름을 두려워하는 수도자는 크고 작은 모든 속박을 불같이 태우면서 전진한다. 부지런함을 즐기고 게으름을 두려워하는 수도자는 열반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마음은 불안하여 흔들리고 지키기 어렵고 억제하기 어렵다. 어진이는 마음을 곧게 지키기를 마치 활쟁이가 화살을 곧게 만들듯이 곧게 한다. 물속에서 물 밖으로 던져진 물고기처럼 이 마음은 마왕의 세계에서 벗어나려고 파닥거린다. 잡기 어렵고 경솔하고 욕정 따라 헤매는 마음을 억제하기란 즐거운 일이다. 억제된 마음은 안락을 가져다 주리라. 몹시 알아보기 어렵고 또 아주 섬세하고 욕정에 따라 헤매는 마음을 슬기로운 이는 지켜야 하리라. 잘 지켜진 마음은 안락을 가져다 주리라. 멀리 홀로 가며 끝도 없이 마음속에 숨은 생각을 억제하는 동안에는 마귀의 굴레에서 벗어나리라. 마음이 불안하고 바른 법을 모르며 신념이 흔들리는 사람의 지혜는 완성을 이루지 못하리라. 마음에 번뇌가 없고 생각이 흔들리지 않고 또 선악을 초월하고 깨어있는 사람에겐 두려움이 없으리라. 이 몸은 물항아리처럼 깨지기 쉬운 줄 알고 이 마음을 성곽처럼 굳건히 하고 지혜를 무기로 악마와 싸우라. 싸워 얻은 것은 지키고 앞으로 전진하라. 이 몸은 땅 위에 누우리라. 의식도 없이 쓸모도 없는 나무 토막처럼 버림을 받으리. 적이 적을 대하고 원수가 원수를 향하여 어떠한 악을 할지라도 몹쓸 악을 향한 마음은 더욱 큰 악을 사람에게 하리라. 어머니와 아버지, 어느 친척이 주는 선보다도 바른 도를 향한 마음은 우리에게 더 큰 선을 주리.